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이달의 배달 아이템이 몇 가지 도착했는데요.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대명사입니다. 다른 아이템보다 하루 먼저 업데이트된 기능인데요. 요새 미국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인칭 대명사가 업데이트되었어요. 트랜스젠더를 비롯해서 she나 he 대신에 they라고 불려지길 원하는 non-binary가 많아지면서 심즈팀이 엘지비티큐 비영리 단체 두 곳의 자문을 받아 인칭 대명사 기능을 업데이트했다고 합니다. 심 만들기 창에서 이름과 성 그리고 인칭 대명사를 고를 수가 있는데요. they, them, she, her, he, him 그리고 심지어 원하는 대명사를 직접 적을 수 있는 커스텀 대명사를 선택할 수도 있다고 해요. 테스트를 마치긴 했지만 아직까지 오류가 있을 수도 있어서 오류 제보를 받고 있대요. 그리고 이 제보를 통해서 앞으로 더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하네요. 이 기능은 제가 상당히 기다려왔던 기능인데요. 왜냐면은 한국에서는 대명사 자체를 잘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될지 궁금했는데 안타깝게도 이번 업데이트는 영어권 심화들만 이 대명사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즈가 현재까지 열여덟 개 언어로 번역이 되었는데 나라와 언어마다 대명사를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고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좀 더 연구를 거쳐서 추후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해요. 이번 업데이트는 인칭 대명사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엄마나 아빠, 여경, 남경같이 백 퍼센트 성중립적이지 않은 표현이 게임 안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짜란! 새로운 배달이 왔는데요. 어, 여기에 이제 딱 뜨네요. 새로운 아이템 경보, 새로운 동아시아, 이목구비, 램프, 테라스 가구, 심지어 노래까지 기다립니다. 이 노래는 저번에 알려드렸던 가수 앨리스의 디티엠 노래가 이제 심리씨로 불려진 게 업데이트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몇 가지 아이템들이랑 새로운 시나리오랑 그리고 또 가족이 makeover 된 게 있대요. 자, 첫 번째로 요거 시나리오 플레이하기를 보면은 영원한 단짝 친구 이게 업데이트 됐고요. 좋은 친구가 당신의 사연을 모두 아는 친구라면 단짝 친구는 함께 사연을 써나가는 친구입니다. 난이도는 하이요. 어린이부터 단짝 친구를 만들어가는 그런 건가 봐요. 유년기의 추억으로 우정을 키우세요. 되게 귀엽게 할 수 있는 시나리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트 가족이 makeover가 됐는데 새 게임에서 들어가면은 새로운 고트 가족이 기다리고 있대요. 자, 우리 고트 가족이 살고 있는 윌로우 크릭에 한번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살고 있는 데가 여기거든요. 아, 근데 지금 입주를 해야 돼서 바로 못 보네. 여기 근처에 입주를 한 다음에 훔쳐보러 갑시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집인데요. 어, 여기서 누가 보이는데?
아, 동상이네요. <laughs> 자, 한번 이 집에 방문해봅시다. 오, 지금 나와있다. 애들 나와있다. 오, 진짜 바뀌었어요. 자, 일단 요 조그만 애가 알렉산더 고트고요. 친밀한 소개. 오, 진짜 근데 이렇게 어른스러워졌니 얼굴이? 옛날에는 조금 더 초딩미가 있었는데, 그리고 피부색도 좀 바뀐 것 같아.
Despipa Karenzi.
좀 더 어두워졌고요.
Chilbratso.
머리 스타일도 바뀌었고, 예전에 그 뭔가 좀 공부 잘하는 그런 느낌은 좀 사라졌네요.
Spubana. Omo. Gamo. Boy. Bush.
누나도 한번 만나러 가봅시다. 아까 옆에 있는 걸 봤는데 어디 갔지?
Zongzo.
그 사이에. 아, 여기 있다! 이거 아빠, 아빠. 고트모티머. 어? 고트모티머는 뭐 거의 변한 게 없는데? 옛날이랑 진짜 비슷한데 주름살이 좀 자글자글해진 것 같아요. 저 집 조명이 너무 누리끼리 해가지고 밖으로 데려 나왔는데 조금 더 늙은 느낌이다.
Boba Sobi. Miba Yen.
주름이 조금 더 자글자글해졌죠?
Ulek Serve. Zambas.
고트모티머는 뭐 크게 변한 거는 없어 보이는데? 카산드라 고트예요.
Chilurba.
머리 양갈래로 하고 있는 거는 그대로네요.
Rimze Pohaven.
어, 화장이 조금 더 진해진 느낌? 얼굴이 진짜 많이 변했는데 좀 더 성숙해졌어요.
Isawata. Risala Kumar.
예전에는 조금 중학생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고등학생 같아.
Hembablee? Huh?
좀 자랐어, 애가.
Oh, Pan.
자, 이렇게 가족을 한번 다 불러봤는데요. 주름이 자글자글해졌고, 그리고 눈알이 생기가 없어졌고요. 고트벨라가 진짜 많이 변했어요. 화장도 조금 더 다크해진 느낌? 오, 여기 네일도 칠하고 있고 반지도 엄청 대빵 큰 거 입고 있고요. 얼굴 자체는 좀 달라졌는데 의상은 비슷해. 의상이나 헤어 같은 거는 되게 비슷하고, 막내가 정말 <laughs> 어른스러워졌어요. 이렇게 보니까 또 똘망똘망해가지고 공부 잘하는 초등학생 느낌 나기도 한다. 아, 이제 내 가족이 새롭게 makeover를 했고요. 그래서 새로운 게임으로 시작을 하시면 새로운 벨라 가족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있던 세이브 파일에는 고트벨라가 그대로 옛날 모습일 것 같죠? 자, 옛날 세이브 파일에 와봤는데 아, 옛날 그대로네요. 아, 이게 옛날 모습이야. 아, 애들이 진짜 색깔이, 피부 색깔이 조금 더 허했네. 아빠 닮아가지고 좀 더 허했는데 엄마 피부 색깔로 바뀌었네요. 아, 그리고 벨라도 그 몸매가 좀 비정상적으로 허리가 말랐었는데 그 부분도 좀 수정된 것 같아. 그리고 의상 같은 경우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좀 비슷하죠. 그 느낌은 그대로 가져오되 진짜 makeover를 해준 느낌이죠. 이봐, 이때는 조금 더 똘망똘망해요. 그리고 눈에 주름도 없었어. 벨라는, 저는 벨라는 이때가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더 마음에 드나요? 아, 액세서리도 다 똑같네. 네일만 칠한 거구나. 드레스랑 네일만 추가됐네요. 화장도 좀 바뀌었고, 이때는 좀 너무 촌스럽다. 너무 많이 발랐다. 아, 그리고 얘가 카산드라. 카산드라도 이제 머리 스타일 양갈래는 좀 유지하되 느낌이 조금 달라졌죠? 그리고 이 교복 같은 치마 요거를 그대로 살렸어요. 요 반스타킹도.
그리고 얘가 똘망똘망이 알렉산더. 얘가 정말 똘망똘망하게 생겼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성숙한 <laughs> 어린이가 되었죠? 자, 그래서 요게 옛날 고트벨라 가족. 그래서 여러분이 옛날 거를 그대로 플레이하면은 얘네가 뜰 거고, 새 게임으로 하면은 새로운 고트벨라를 플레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업데이트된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다, 요거. 매그니피크 의자. 이 고급스러운 의자로 카페 같은 공공장소에서나 뒤뜰의 개인 공간에서 기분 좋은 로망을 즐기세요. 헉, 의자 진짜 예뻐요. 헐, 색깔이 진짜 다양한데? 색깔, 오, 너무 예쁘다. 진짜 약간 인스타 감성 느낌이고, 저는 이 핫핑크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요거랑, 요거랑, 요게 진짜 마음에 듭니다. 완전 제 스타일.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 그리고 테이블. 오, 이건가 봐. 와, 진짜 너무 예쁜데? 자, 오, 이것도 색깔이 진짜, 오, 대리석도 있어요. 대리석도 있고, 쨍한 핑크도 있고, 오, 이거 감성 카페에 정말 있을 법한 그런 테이블이야. 요런 식으로. 이런 노란 색깔도 너무 귀엽고, 노란색, 보라 색깔도 너무 귀엽고, 대리석도 있어가지고 이거 되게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요렇게. 그리고 스피커가 추가가 됐는데, 아, 스피커가 아니라 스피커처럼 생긴 램프입니다. 램프도 추가가 됐는데, 알겠다. 짠! 와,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생각보다 크다, 되게. 테이블에 꽉 차요. 헉, 파스텔 톤에, 어, 이거 하얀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유행하는 느낌. <laughs> 색깔은 총 일, 이, 삼, 사, 오, 여섯 가지 있어요. 헉, 빛난다! 헐, 너무 예쁘다. 그리고 마치 스피커처럼 생겨가지고 스피커에서 찾아보고 있었는데 스피커 아니고 램프. 헉, 빛나요. 너무 예뻐. 아, 하긴 램프니까 당연히 빛이 나는구나. 나 바본가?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음악까지 한번 들어볼까? 아, 이거 <laughs> 아, 나 자꾸 헷갈려, 이거. 이거는 램프입니다. 램프. 오디오가 아닙니다. 오디오 같이 생겼는데 램프입니다. 램프. 자, 오디오를 사가지고 좀 들어볼게. 아니, 왜냐면 진짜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얘랑? 진짜 오디오 같이 생겼어. <laughs> 여기 있다. 자, 얼터너티브에 있네요. 자, 요런 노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업데이트된 소식은 다 알려드렸고요. 이제 내일 키트팩이 나오니까 그것도 리뷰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빠이!